고맙소 고맙소 늘 영원히 사랑하오.
이번에 전통가요 헌정공연 맥을 잇다 공연을 앞두고 소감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.
바쁘신데에도 불구하시고 이렇게 귀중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 저는 오늘 노래한 지 66년째 되는 해입니다만 가장 행복한 날입니다. 우리 든든한 후배를 모시고 가요의 전통 가요에 제가 고집을 하는 전통 가요의 맥을 이을 수 있는 그 후배들을 물려줄 수 있는 후배들과 함께 공연을 한다는 데 대해서 여러분 앞에서 발표하는 것을 매우 행복하고 기쁘게 생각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자, 우리 주현미 씨도 이 공연을 앞두고 소감이 어떠신지 한 말씀 해주시죠.
네, 저는 이제 <laughs> 한참 선배님들보다 한참 후에 이제 데뷔를 하고, 제가 데뷔했을 때만 해도 그 전 거의 그러니까 우리 전통가요 1세대 선배님들이 생존해 계시고 그래서 그랬는데, 이제 선배님은 데뷔 66년 되셨고 저는 이제 40년이 됐는데, 이 시점에서 선배님께서 우리 전통가요의 맥을 이어야겠다. 그리고 저랑 조항조 씨를 선택해 주셔서 그렇게 맥을 잇는 지금 활동하는 그 후배로 지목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, 더욱더 제가 노래하고 있는 그런 이 트로트 우리 전통가요 이 장르에 그 의미가 더 이제 커졌다고 생각을 합니다. 평소에도 그런 생각을 갖고 있었지만 대중음악, 특히 트로트라는 그 장르에서 이제는 정말 뭔가 이렇게 쭉 역사를 이어가는 그런 역할을 주변에서 꼭 해야겠다 이런 생각을 다시 한번 다짐을 하게 되는 그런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. 오늘 뜻깊은 선배님의 말씀도 많이 듣고 이 무대에 너무 멋지게 저도 참여해서 꾸며볼 생각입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우리 조항조 씨도 소감 한 말씀 해주시죠.
선배님께서 맥을 이을 수 있는 후배로 저를 선택해 주셨는데 제가 과연 그런 자격이 있을까 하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. 정말 부담스럽지만 선생님의 선택에 여지없이 저는 열심히 선배님의 뒤를 따르고 후배들을 위해서 선배님이 물려주신 그 뿌리 깊은 우리 전통 가요의 맥을 잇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마이크 잠깐 들고 계세요. 네, 아니 조항조 씨 들고 계시고요. 선택받았다는 게 얼마나 큰 영광입니까? 네, 말로는 다 표현할 수 없을 것 같아서 노래로 한 소절이라도 그 마음을 선생님께 좀 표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진행자가
제가 원래 이런 자리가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.
원래 진행자가 시키면 하는 겁니다. 조항조 씨 빨리. 네.
고맙소, 고맙소, 늘 영원히 사랑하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, 선생님.
<laughs> 자, 세 분 영상 또 사진 촬영은 여기서 마치고요. 좀 자리 준비한 다음에 착석을 해서 여러분과 기자간담회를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